좀 많아가지고, 예, 그리고 또 뭐 잘 쓰니까, 예, 중요한 포인트 위주로 봐드릴게요. 자, 보면은 이게 너무 길죠? 예, 뭐 이거 이까짓 거 그림 뭐 내용도 별로 없는데 뭐 이렇게 길어. 예, 아니면 너트 회전법과, 예, 그리고 볼트 토크 렌치법, 예, 비교 뭐 이런 거 써도 되겠죠. 그리고 아니야, 됐어요. 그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예, 방음벽 설치 기준 하고, 미기압파 가지고 들어온 거 괜찮아요. 예. 잘 썼죠. 예. 분산, 지지력 확보, 침하 및 부등침하 감소, 1차 압밀, 저하, 저감 뭐 이런 거 쓰면 되겠네요. 아니면 2차 압밀 저감 쓰든지. 예. 괜찮고, 시간율 문제점 저감, 작업 시간율이 저감 시 문제점. 예, 그러면은 물론 이거랑 똑같은 말이긴 하지만 공기 연장, 예, 뭐 이런 거 이제 쓰셔도 되겠죠. 예. 자꾸 빈칸 놔둔 게 맞네요. 예. 잘 썼고, 제가 이야기 안 하는 건 뭐 괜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신빼기 발파 좋죠. 잘했죠. 예. 리치 이런 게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이런 게. 예. 그림도 그리고 그래프도 그리고. 그쵸. 좋아요. 예, 15배 해가지고. 호환공법, 예. 특징. 얘는 이젠 그 공법이, 고수호환이랑 저수호환을 이야기한다는 것은 공법이 아니라, 예, 호환의 종류가 되겠지. 종류. 예, 그냥 호환의 종류예요. 예. 공법의 종류는 이 고수호환이나 저수호환을 돌로 할 것이냐 콘크리트로 할 것이냐 뭐 그런 것들이 이제 공법의 종류를 얘기하는 거겠지. 그래서 뚝마루공 비탈 면공, 비타면 멈춘 공, 뭐 밑다진 공, 뭐 이거 있잖아요. 예, 이 구조에 대해서 상세하게 이야기해 주는 게 맞겠죠. 첫 장에. 나머지는 괜찮네요. 예. 부마찰력 문제였죠. 예. 그래서 이게 근데 대책이 이 부마찰력이 발생한다는 거는 말뚝 자체에 문제가 발생한다는 거거든요. 여기가 이게 깨진다거나 결국은 여기서 선단 지지력이 있으니까 여기서 버텨주니까는 내려오는 힘에 의해서 뭔가 문제가 되겠지. 예, 이게 이제 포지티브 해야 되는데 네거티브 스킨이라서 그래서 문제가 발생하겠지. 그러니까는 현장 타설 말뚝을 사용한다고 부마찰력 지지력이 확보가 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예. 오히려 선단 지지력이 확실하면은 더 문제가 되지. 여기 계속 끌고 내려가려고 그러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예. 그리고 그라운드 앵커 긴장력 손실 요인. 예, 해서 다른 대책. 긴장력 손실 요인에 대한 대책인데 잘못됐잖아. 이거는 설계 앵커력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것이고, 손실 요인이 여기 있는데, 그러면은 이게 creep에 대한 대책은 어떻게 됐고 건조수축은 어떻게 하고, 이게 하나도 없는데 밑에? 예, 다른 거 쓰고 있는 건데 이거 전부 다 이건 그냥 설계 앵커력 쓴 거잖아요. 2차선 도로 장비 조합 시험 포장. 그래서 2차선이든 4차선이든 뭐 장비 조합은 똑같죠. 예. 덤프트럭, 예. paver에 대한 이야기가 없네. 예, paver. Finish, 예. 피니시 없어요. 그리고 예, bobcat, 예. Bobcat도 필요할 거예요, 현장에서는. 그죠? 예. 없네 그거는. 예. 그리고 요거는 tack coating 하는 것은, 프라임 코팅 하는 것은 sprayer, 예. 예, distributor, 예. 그거에 대한 이야기가 또 없네요. 예. 장비를 좀 제대로 안 쓴 것 같아요. 품질 시험은 이거 쓸 거 없으면 이거 써요. 예, 휠 트래킹.
시험이라고 뭐 있는데, 예, 쓸 거 없으면 그거 하나 집어두십시오. 예. Slurry wall하고 문제점 구조 괜찮죠? 괜찮습니다. 좋아요. 예. 제방 종류별 특징, 차수 성능 확보 방안. 그래서 이렇게 하고, 좋아요. 예, 잘했죠. 예. 아, 여기에 이제 <clears throat> 수재 이야기도 잠깐 있었으면 좋겠는데, 수재, 예, 수재. 예. 제방 보호하죠, 수재가. 지방굴착, 근접 구조물. 이 답안지를 씀에 있어서 모든 사람들이 무엇으로만 쓰냐, 이게 토사로만 쓰거든요. 예, 이게 좀 잘못됐어. 왜냐 그러면은 이게 암반이 좀 들어가 줘야 되는데, 예, 연약 지반이라고 나와 있지는 않잖아요. 그죠? 암반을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흙막이가 이렇게 했는데 여기까지 팔 건데 기존 암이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를 뜯어내야 돼. 그러면 진동 영향이 있겠죠. 석계댐, 석계댐, CFRD, 그래서 이렇게 되고, 팔 앞에 하고 이렇게 하고, 뭐 괜찮아요. 요 정도는. 계측 관리하고, 이거는 뒤집어졌네. 예, 점성토 지반 콘크리트 파일 항타시 문제점과 대책. 점성토 지반에다가 박는다. 예, 그래서 set-out relaxation까지 잘 이야기했죠. 예, 좋아요. 하고 괜찮습니다. 얘는 이제 그 3년간 연속 철근 콘크리트 교량 물어보는 거예요. 예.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게 IMF, 예, 그 ILM, MSS, FCM 그거로만 지금 가기는 조금 무리가 있죠. 예, 그래서 이거는 쓰긴 썼어요. 그죠? 예, 쓰긴 썼어. 그럼 이게 대책에서 뭔가 나와야 되는데 그 타설 순서에 대한 이야기는 전혀 안 나왔죠. 그리고 문제가 이게 교량을 물어봤잖아요. 교량을. 예, 교량을 물어본 거야. 교량을 물어본 건데 여기 왜 교량이 안 나오지? 간장 사례. 완전 잘못 쓴 거예요. 예, 점수가 합격 점수 주려고 그러다가 그나마 주려고 그러다가 확 떨어지는 거야. 예, 엄청 잘못 썼잖아. 교량을 물어봤는데 왜 다른 거 쓰냐고. 교량을 물어봤는데 취수관이 왜 나오지? 갑자기 화력발전소가 왜 나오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케이스 예인시 피견인시 안전조치. 근로자 PTW 하고 뭐 예인선 들어갔고요. 뭐 괜찮아요. 기초 처리 뭐 괜찮죠? 예, 좋아요. 예. 이게 <clears throat> 기초 처리에 대한 게 뭐 요 정도 쓰면 뭐 될 것 같고, 요거는 예. 넘어가겠습니다. 종류 및 특징. 얘는 빼요. 예, 지금 써야 될 게 많은데 굳이 이거를 쓰려고 그러면 이건 첫 장에 어딘가에 들어가면 돼. 예, 이 고려사항에 같이 묶어서 들어간다든지, 예, 굳이 저기 목적이 들어가지 마세요. 물어본 것만 성실히 쓴다라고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락빌 댐을 이야기한 거죠. 예, 댐 형식별이니까 락빌 댐 어떻게 할 거고, CFRD 어떻게 할 것이냐, 예, 그거 쓴 거예요. 이런 것들은 해야 되겠더라. 강도 차수성과 강도하고, 뭐 나머지는 괜찮죠. 예, 좋아요. 예, 수고하셨습니다.